안녕하세요, 한나예요. 여러분, 비상금이라고 하면 뜻밖의 긴급한 사태에 쓰기 위하여 마련하여 둔 돈이라 하죠. 비상금 대출은 이런 상황에 누구든 쓸 수 있는 대출입니다. 하지만 요즘 실상이 그렇지 못한 게 사실이에요. 번듯한 직장이 있어도 거절, 신용이 높아도 거절, 기존 대출이 없는데도 거절. 그렇다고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데 손 놓고 기다릴 순 없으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서 딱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. 비상금대출 거절됐을 때 쓸 수 있는 현금화에 대해서 알려드리고, 이 현금화를 가장 낮은 수수료로 낮은 이자로 쓰는 방법, 그리고 현금화하는 곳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본 내용이니까 넘기지 말고 시청해주세요. 우선 비상금대출 거절 시에 현금화라는 방법을 많이 쓰는 이유가 있는데요. 이 현금화가 뭔지 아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여러분들 휴대폰이나 신용카드에는 한도라는 게 있습니다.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, 정보이용료 한도, 그리고 신용카드 한도가 있죠. 이 한도를 활용해서 물건을 구매하고 직접 판매해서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데 이걸 바로 현금화라고 합니다. 이 한도들은 먼저 사용하고 나중에 갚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현금화를 통해 지금 당장 필요한 돈을 만드실 수 있는데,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현금화를 진행할 때 절대 없는 물건을 허위 구매로 가장해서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건 소위 말해 깡이라고 하는데 위법 행위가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현금화를 할 때는 반드시 상품권이라는 상품을 활용해 주셔야 합니다. 현금과 비슷한 가치가 있어서 활용도가 좋습니다. 그럼 이런 현금화를 할 때 업체를 통할 수도 있고 직접 판매할 수도 있는데 필수적으로 수수료가 발생합니다. 내가 구매한 상품권을 그 가격 그대로 매입하려 하는 사람들은 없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가장 싼 수수료로 판매하는 방법은 직접 중고장터에 판매하는 방법이에요. 잘하시면 수수료도 없이 바로 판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중고장터는 사기가 많기 때문에 저는 주로 현금화 업체를 이용하는데요. 여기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뒀는데 여기가 가장 오래되기도 하고 투명하게 매입하는 과정을 공개하는 곳입니다. 물론 수수료는 10%대 정도 발생하긴 하는데요. 직접 하는 것보단 비싸긴 하지만 안전하면서 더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비상금대출 거절 시 활용할 수 있는 현금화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영상 끝으로 현금화가 가능한 업체 딱 한 곳을 여기 링크로 남겨둘 테니까 이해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스크롤을 내리셔서 한 번씩 들어가 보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